사실 지금까지는 배고파지면은 밥 먹으면 되는 거 아닌가? 그렇게 생각했거든요. 근데 그렇게 불규칙하게 먹으니까 제가 폭식을 하게 되더라고요. 근데 이게 폭식하니까 그냥 먹는 행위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어떤 제 일의 흐름에도 굉장히 방해가 되더라고요. 배고플 때는 배고프니까 힘들어. 그리고 폭식하게 되면 이제 배부르니까 힘들어서 또 남은 일을 못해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, 비슷한 시간에 비슷한 양으로 적당히 먹는 습관을 길러야겠다. 그렇게 해서 내가 먹는 행위로부터 내 업무 효율을 좀 보존해야겠다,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쁠 때는 어쩔 수 없이 간장 계란밥을 먹지만 앞으로 여유가 될 때는 미리 좀 부지런히 움직여서 요리도 잘 해먹고 채소도 잘 씻어 먹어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요즘입니다. 커피 머신이 집에 있으니까 필요할 때마다 커피를 막 마셨거든요. 그러니까 입에 마실 게 없으니까 심심하기도 하고. 근데 이게 요새는 좀 카페인 영향을 제가 받아서 자야 할 때 심장이 두근거려서 못 자는 경우가 조금 생겼었어요. 그리고 낮에는 너무 많이 마시면 이뇨작용 때문에 화장실에 자주 왔다 갔다 하니까 어떤 일의 흐름이 끊기더라고요. 좀 잘 집중하고 있을 때 화장실 꼭 갔다 와야 되고, 담당자랑 연락해야 되는데 화장실 때문에 막 미루게 되고, 그래서 커피 먹는 거를 좀 제한을 했는데 졸린 낮 시간에 그냥 한번 먹어서 수면에 방해가 되지 않을 정도로 하는 게 요 정도면 적당하다고 생각해서 요거를 루틴으로 만들고 있어요. 가끔 커피 마시고 나면은 속 쓰릴 때가 있었는데 아무래도 그런 것도 좀 줄어드니까 일할 때 좀 편차 없이 일하는데 도움이 되더라고요. 설거지와 청소를 바로바로 하는 게 생각보다 되게 중요하더라고요. 이게 쌓아뒀다가 필요할 때 하면 되지, 어차피 누가 봐주는 것도 아닌데 이렇게 생각했거든요. 근데 이거를 밥 먹고 바로 하니까 기분도 상쾌하고 일할 때 약간 든든한 마음이 들어요. 왜냐면은 제가 볼 때는 밥 먹고 나서 일을 하게 되는데 그 중간에 설거지를 하게 되면은 밥 먹었으니까 일하러 가는 거에 사소한 과정 앞에 하나를 끝낸 것 같아서 벌써 일을 일부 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. 로봇 청소기 샀는데 처음에는 얘가 왔을 때 이제 바닥을 쓸고 닦아주니까 그냥 그동안에 널브러져서 쉬었거든요. 근데 이제 그렇게 안 하고 얘가 일하는 동안에 저는 제 다음 일을 위해서 책상을 정리하고 물건을 최적화를 해두니까 다음 일 할 때 되게 편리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요새는 이렇게 유지하고 있습니다.
번외로 요즘 하고 있는 밥벌이, 이게 어떻게 사는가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자면, 저는 전업 블로거로 살고 있는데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는 건지 지금 당장은 또 다른 수익 경로를 찾아서 괜찮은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최근에 마라톤 관련된 영상을 올렸잖아요. 그 영상의 반응이 괜찮고 고맙다고 해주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제가 요새 유튜브 하는 보람이 정말 있어서 댓글창에 자주 들락날락거리고 있습니다. 남겨주시는 댓글들 되게 하나하나 감사하게 보고 있고, 또 다음에 이런 활동 할 수 있다면은 이것저것 해볼 만한 것도 생각해가지고 해보려고 하고 있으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여러분 제 영상 보시면 아시려나 모르겠는데 자꾸 뒤에 경기 크리에이터 붙잖아요. 제가 1인 크리에이터 지원 사업에 선발이 돼가지고 지금 활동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대로 가다가는 조회수 봐서 아마 1단계에서 떨어질 것 같다. 프리랜서의 생활은 약간 항상 위기와 고난이라고 생각을 했는데, 또 사실 제가 마냥 걱정만 한다고 해서 달라지는 게 많지 않더라고요. 그냥 지금 할 수 있는 거 하면서 기회가 왔을 때 잡을 수 있게 준비하자, 이런 마인드로 살아가고 있는데, 걱정과 불안, 좀 막연한 그런 것들을 덜어내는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미리 할 수 있는 거 하면서 좀 이렇게 살아보려고 요즘 바쁘게 노력하고 있습니다. 오늘도 어김없이 노잼 영상이 탄생하고 말았는데, 프리랜서 1년차를 경험한 사람이 앞으로 프리랜서가 되실 분들이나 아니면 같은 프리랜서들에게 좀 이렇게 루틴 같은 거 공유한 거니까 너무 노엽게 보지 말아 주십시오. 지금까지 느린 나의 일기장이었습니다.